안녕하세요. 산바다입니다. 서리태 줍는 모습을 찍어봤는데요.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시골에 있는 저희 그 밭입니다. 밭. 콩밭. 콩밭인데요. 이 콩밭이 저기 멀리 저렇게 이렇게 멀리 있습니다. 콩을 좀 많이 심으셔가지고 이 콩을 어, 이렇게 수확을 다 했습니다. 수확을 했는데 어, 수확하는 과정에서 이 콩이 너무 오래 메마르고 그 건조해 가지고 많이 이게 콩꼬투리에서 튄다 그러나 뗀다 그러나 그래가지고 막 떨어졌어요. 떨어져 가지고 정말 이 바닥에 콩이 많아요. 이거 언제 다 주워야 되나요? 이 많은 이 넓은 밭을 주우려면 한도 끝도 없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면 저희 그 어머님, 연로하신 어머님 계시고요. 저희 집사람이 지금 여기서 요 귀탱이에서 지금 줍고 있습니다. 줍고 있는데 이거 콩 이거 다 주우려면 뭐 한 이십 명 동원해서 한 하루 주워도 다 못 주습니다. 이거는. 그리고 한 이, 삼 일 주스면 다 주술까 한데요. 이제 한번 볼까요? 여기 가까운데 제가 찍어 보여드릴게요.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는지는 가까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이시죠? 이렇게 여기 옆으로 주는 모습, 여기를 보면 이게 바닥에 이렇게 다 떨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이 콩을 이거 어떻게 주워야 되냐고요. 농사 짓는 것도 힘든 거를 다 아시죠? 아시는데 이걸 줍는다는 게 다 넓은 데를 다 주우려면 아까 말씀드렸죠. 이렇게 사람 많이 필요하고 손도 필요한데 그 농사 짓는 사람들은 항상 이게 농사가 잘 되니 못 되니 해도 그 나중에 수확할 때 수확을 해서 많은 것이 응? 내 수중으로 들어와서 뭐 판다든지 먹는다든지 해야 되는데 항상 그 안타까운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도 어 김장을 한 다음에 이제 지금 한 세 시가 좀 넘었는데요. 저녁으로 다 접어들고 있습니다. 접어들는데 이거라도 좀 주워 볼까 하고 나왔습니다. 나왔는데 뭐 같이 온 뭐 조카나 뭐 동생들 다 지금 저기 좀 있으면 주스러 올 거고요. 주워 가지고 이거 뭐 판다기보다는 주는 사람이 알아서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무료입니다. 무료. 누가 주워가는 사람이 있냐니까 많이 주워 가지고 가려고 지금 영상 한번 잠깐 찍고요. 이따가 주운 모습 뭐 많이 주우면 제가 한번 거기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만침 주웠습니다. 잠깐 주운 거고요. 한 이십 분 주웠나요? 주운 거고요. 아, 이렇게 해서 콩을 줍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는 조카 부부들이 이렇게 줍고 있고요. 저 먼 곳에서는 아, 동생 부부와 어머니가 이렇게 콩을 줍는데요. 이 콩 다 주웠으면 좋겠지만 뭐 다 주울 수 있겠습니까? 적당히 줍다가 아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콩은 대표적으로 흰 콩과 검은 콩으로 나누어지는데요. 검은 콩 중에 대표적인 콩이 이 서리태입니다. 서리태는 어, 생육기간이 아주 길기 때문에 가을철에 서리가 온 이후에도 뭐 크기도 하고요, 어, 여물기도 하고, 어, 그 다음에 서리를 맞은 이후에 수확을 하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 서리태라고 합니다. 서리태는 그래서 검은 콩 중에 대표적인 콩이고요. 아, 요 안에 들어있는 그 물질 중에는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습니다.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어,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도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고요. 아, 주요 성분으로는 아, 항산화 물질이 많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노화 방지를 시켜주고요. 그 다음에 변비 개선, 그 다음에 탈모 예방, 뭐 항암 효과, 이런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이 콩을 드시면 우리 건강에 아주 좋을 것 같죠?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콩을 밥에다가 많이 놓아 먹는데요. 아, 저희 집에서도 이 잡곡으로 이 콩을 아, 밥할 때 한 점씩 넣어서 밥을 해 먹고 있습니다. 이 잡곡 서리태 그 밭에서 줍다가요. 아유, 죽는 게 이게 일이 엄청 힘드네요. 농사일이라는 게 다 힘들지만 이거 밭에 떨어져 있는 서리태를 이렇게 줍다 보니까 아, 허리도 아프죠. 다리도 아프죠. 뭐 나중에 지루해지지. 그 다음에 아휴, 하다 보니까 이제 눈까지 얼얼해요 이게. 그래서 이렇게 줍다가 해도 좀 뉘어뉘어 넘어가고 해가지고 그냥 철수했습니다. 철수했는데요. 이거 집사람하고 둘이 주운 거고요. 그 저희 조카들이나 그 다음에 동생들 부부가 주운 거는 각자 다 가져갔습니다. 가져갔고요. 어, 저희도 이렇게 둘이 주운 거 가져와 봤는데요. 이거 양이 꽤 돼요. 이 정도 주스면 이거 한 시간 정도, 한 시간 반 정도 주웠다고 할까요? 근데 하루 종일 그 밭을 다 줍는다면 한 가마 이상 이게 서리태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. 보는데요.
아, 저희 집 밥인데요. 저희 집 밥이 원래 맛있다고 해요. 다른 사람들은 저희 집 밥만 보면 아, 그냥 맨밥만 먹어도 된다고 매일 얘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어디 놀러 갈 때면 저희 밥솥을 뭐 싸들고 갑니다. 이게 주워온 서리태하고 농사지은 땅콩, 아, 그리고 쥐눈이 콩을 넣고요. 밥을 지어봤는데요. 이 밥 색깔이 약간 좀 변했죠? 변해가지고 약간 검은색이 띄는데요. 아, 이 밥을 먹어보면 아, 반찬이 없어도 먹을 정도로 그런 구수하고 뭐 그런 맛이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집의 그 자녀들은 어, 이런 밥을 안 좋아하더라고요. 어, 흰밥을 좋아하고요. 뭐, 뭐 어린 애들이나 뭐 청년층들은 이런 잡곡밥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러나 그 나이가 좀 들고 한 사람들은 어, 이렇게 잡곡을 먹어야 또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노화 방지도 되고요. 그래서 저희는 어, 요 위에 있는 콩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 부부가 거의 먹고요. 밑에 있는 밥을 애들한테 먹입니다. 먹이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밥을 잘 지어서 먹고 있습니다. 아, 지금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, 제 영상 계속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